요즘 난리나는 창원 농축산 유통센터 가보셨어요? 새단장 오픈 세일이라 해서 다녀와 봤는데 다양한 품목이 세일 중이더라고요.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십일 고당도 수박 십 킬로그램 이만 사천팔백 원, 햇복숭아 십오에서 십육 입 만 칠천구백 원, 햇복숭아 십구에서 이십 입 만 삼천구백 원, 연계 세 마리 구천구백 원, 계란 삼십구 오천사백팔십 원, 통영 메뚜기살 이십 킬로그램 사만 구천팔백 원. 고기 좋아하시는 분 주목해주세요. 한우 꽃등심 백 그램 팔천구백 원, 한우 모듬구이 백 그램 구천구백 원, 양념 목살 주물럭 두 근 만 원, 한우 육회 이백 그램 만 원. 청과 야채 세일도 살펴볼게요. 바나나 한 송이 이천구백팔십 원, 수입 세척 당근 한 봉 천오백팔십 원, 애호박 한 개 팔백구십 원. 더운 여름 대비한 골라잡아 세일도 있어요. 막대 아이스크림 열 개 삼천구백팔십 원, 이백 대 동시 주차 가능한 넓은 주차장에 좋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의 상품까지. 이번 주 주말엔 창원 농축산 유통센터에서 장보세요.